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사주 풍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이제 국민의힘이 어, 지난 강서구청장 선거로 인해서 굉장히 변화를 주려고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있지만 그게 국민의 눈높이에 좀 미치지 못하고 특히 국민의힘이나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지금 걱정과 불안, 우려를 끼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저는 이 김기현 대표 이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옛날에 어, 이분이 원내대표하고 이준석이 그때 대표를 했었죠. 이때도 제가 이준석 이 친구가 대표를 하며 국민의힘의 늪에 빠진다 말씀드렸었어요. 그런데 국민의힘의 이준석이 대표가 되면서부터 계속 이상하게 돌아가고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고 계속해가지고 국민의힘이 어찌할 바를 모르고, 또 이분도 사람 자체는 좋지만 제가 봤을 때 이 대표할 만한 사람은 아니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분의 사주를 놓고 봤을 때 이분도 판사 출신인데 갑술을 일주고 윤석열 대통령은 경진 일주기 때문에 이 궁합적으로도 아주 안 좋은 궁합이에요. 그런데다가 지금 하는 거 보면 어, 이분의 어떤 정확한 판단 능력, 판단 능력이 뭐예요? 어떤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정치도 오래 했었고 원내대표 했었고 울산시장 했었고 판사까지 했었잖아요. 그리고 서울대학교 나왔다면서요. 그런데 일반인보다도 어떤 상황 판단 능력이 떨어지는 게 아닌가, 아니면 자기가 욕심이 있던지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상황이 위기 상황이고 또 어떻게 해야 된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로 심혈을 기울이고 특히 지금 지지하는 이 우파 국민들 마음을 헤아려야 되는데 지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분이 생각이 저는 없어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대통령도 그렇고 이 김기현 그 국민의힘 그 당대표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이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서서히 이제는 지치는 현상이 가게 됩니다. 지친다. 왜 그러냐면 사람도 계속해서 내가 뭔가를 주고 노력하고 지지해주고 그랬는데 상대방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다르게 가고 알아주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사람 마음이 이제 떠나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분들 생각은 어차피 집토끼기 때문에 돌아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잘못됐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선거 기간이 앞으로 오 개월 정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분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시간이 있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아니랍니다. 너무나 아, 아니라고요. 제가 또 국민의힘 이 대표나 국민의힘 사람들한테 느낀 게 뭐냐면 이 국민의힘 의원들은 가장 중요한 애국심이 없습니다. 애국심.
그러니까 나라를 사랑하는 이 마음, 앞으로 국가를 어떻게 이끌어가고 자기들이 막중한 책임을 갖고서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어떻게 이끌어 나갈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그냥 뭐 조그만 하면 아이 그냥 뭐 대강 넘어가지, 뭐 잘 되겠지, 아니면 야당하고 굳이 내가 대거리하면서 싸우면서 그럴 필요 있나? 나만 다시 재선되고 공천 받아갖고 또 당선되고 다음 선거에 나가면 되지, 이런 생각밖에 제가 봤을 때 보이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정체성이 없어요. 정체성이 애매모호합니다. 이분들이 진정한 국가를 위해서 애국심하고도 약간 연관성이 있지만 차이점도 있어요. 그 보수적인 가치, 자기가 보수당에 있으면 보수 우파를 지지하는 그 국민들의 마음, 그래서 그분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뭐 하고 있는지 그 부분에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그러다 보니까 애국심도 없죠. 정체가 불분명해서 이분이 보수적인 그런 가치 성향이 있는 건지, 그래서 앞으로 이 여당인 국민의힘을 자기가 어떻게든 국민들과 합세해서 지지하는 지지자들과 합세해서 갈지, 그리고 대통령을 어떻게 해서 도와주면서 당과 정이 잘 합심해서 국민을 편하게 할지, 이런 부분 없어요. 이상한 생각들 갖고 있는 사람 많고요. 아리까리하고 이게 좌인지 운지도 정체성이 불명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이분들이 투쟁심이 또 전혀 없어요. 투쟁심. 투쟁심이라는 건 뭐냐면 만약에 야당이라든지 다른 사람들이 잘못된 게 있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나와서 잘못된 점을 신랄하게 비판하고 자기가 욕을 먹는 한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밀고 나가고 또 어떤 부분에 대해서 잘못되면 공격도 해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굉장히 안일합니다. 무사 안일해서 이것도 이분들 자체 보면 아, 다음 선거 얼마 남지 않았는데 내가 어떻게 공천을 받아서 또다시 당선이 될까, 이런 생각밖에 없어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저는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보면 정말 한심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또 무엇이 있습니까? 이 우파 지지자들, 이분들한테 이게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왜 그러냐면 저도 뭐 이런 명리학을 하고 풍수하고 이러면서 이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쪽에 관심이 많고 앞으로 누가 당선이 돼서 법은 어떻게 바꿀 것인지, 그리고 경제정책은 어떻게 나올 것인지, 그 다음 주식시장에 관계된 건 어떻게 풀어나갈 거고, 외국인 투자, 그 다음에 부동산 정책, 세금 어떻게 될 건가, 그런 쪽에 굉장히 많이 다양하게 질문을 하기 때문에 그런 쪽에 굉장히 관심이 있는데, 그 다음에 이 지지자들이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헤아려야 되는데, 이런 우파 지지자, 보수 지지자들한테 관심이 없어요. 지금 민주당이나 이 야권 주사파 이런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자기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물론 친명계 비명계 나누어졌지만 그거는 이제 각자 그 자기들의 이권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거지만 서로들 보면 도와줄 거 밀어주고 땡겨주고 어쨌든 욕을 먹든 자기들만의 카르텔을 형성을 하고 또 좌파 스피커들이 있으면 그 사람들한테 최대한해서 밀어주고 그러는데 이 국민의힘이라든지 우파 이런 사람들, 이 여당에 있는 사람들은 너무나 그런 쪽에 관심이 없고 의리가 없습니다. 의리가. 그래서 저는 이 상태로 가면 국민의힘이 설령 다음 이십이 대 총선에서 어쨌든 되는 곳에는 되겠지만 앞으로 국민의힘 미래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김기현 대표가 제가 전에도 잘못하면 윤석열 대통령하고 안 맞기 때문에 뒤통수도 칠 수 있는 그런 사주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분이 정말로 지금 쇄신하고 정신 못 차리면 그 다음에 또 공천, 공천 그 심의위원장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잘못 데려오고 또 인재 차기에 들어올 사람들, 지금 국민에 있는 사람들 제가 봤을 때 거의 반이 아니라 칠십 퍼센트 이상은 잘라버려야 됩니다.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 이 사람들 있잖아요. 쓸만한 사람은 제가 봤을 때 이십, 삼십 퍼센트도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과감하게 쇄신과 혁신 안 하면 이십이 대 총선 저는 대변화가 일어나야 된다. 변화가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갑진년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국민의힘 자체가 변하지 않고 이 상태로 현재 있는 의원들에서 자기들끼리 짬짬이 해서 그래 또 한번 밀어줄게. 당신은 어디 나가고 또 당신 지역구 어디 나가고 이런 형태로 가잖아요. 이십이 대 총선 국민의힘 희망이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국민의힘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이 지지하는 사람들 마음속에 대본, 대못을 치는 것이고 윤석열 대통령도 그 다음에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데 엄청난 타격이 옵니다. 그래서 이 국힘당, 특히 현재는 대표가 김기현 대표니까 이 양반이 정신을 차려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국민의힘 미래는 없다. 그런데 그럴 만한 인물이 안 되는 게 저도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너무나 안타깝고요. 이제부터라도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이 진짜로 국민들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특히 이 지지자들, 이 지지자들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그래서 조금 전투력이 있고 야당에서 뭐라고 한다고 해서 자꾸만 물러나지 말고 그것을 활용을 해서 국힘 의원들 중에서도 전투력 있는 그런 사람들을 키우고 또 보수 우파에서 정말로 보수적인 가치를 갖고 있고 정체성이 확고한 사람들을 위주로 해서 일단 많이 공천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젊고 참신하고 신선미 있는 그런 인재를 등용하지 않으면 제가 봤을 때 이십이 대 그날의 일진도 국힘당한테 굉장히 불리하고 윤석열 대통령한테도 불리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바짝 신경을 쓰고 정신 차리지 못하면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국힘당 지지하고 보수적인 성향 가진 분들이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나라, 그분들은 나라 걱정하는 마음이에요. 좌파들처럼 나라 걱정 안 하고 자기만 걱정하고 그런 사람이 아닌데, 근데 국민의힘 이 국회의원들은 나라 걱정보다 자기 걱정을 먼저 하고 자기가 잘 되는 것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점이 안타깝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도 다음에 기회 있을 때 또 계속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